오늘 절기는 종려주일이라고 부릅니다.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예수님의 그 걸음의 의미와 사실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으면서 환호하던 사람들의 목적은 너무 많이 달랐습니다. 만일 우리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그 모습 속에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하늘에 속한 완전한 장막으로 걸어 들어가시는 죄 없는 거룩한 대제사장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다라면, 또 만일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서 쏟으신 그 피에서 우리의 죄값을 대신해 하늘의 지성소에서 하나님께 드려진 흠없는 화목 제물의 피로 보게 된다라면 우리의 삶은 많은 부분에서 바뀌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 완전한 장막, 그리스도의 보혈에 힘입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 담대히 그 긍휼함을 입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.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고난주간 그리고 새로운 부활주일의 만남을 준비하기 원합니다. 우리를 온전케 하는 완전한 장막의 속죄 사역이 결단코 무의미하고 무가치하게 흘러가지 않기를 합니다.